검은부부.
때는 2022년 유물과 광명석 업데이트를 시작한 검은사막. 그러던 와중 한 부부에게 궁금증이 생겼다.
야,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. 수련에도 유물 경험치 버프가 통해?
몰라? 너 광명석 모은 것 좀 있어?
이거 되면 개꿀 아니냐? 아마 창고에 짱 거 몇 개 있을걸?
그래서 준비해봤다. 아무도 안 궁금한 검은사막 이야기. 허수아비에게 광명석 화신상담 버프는 네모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귀여운 실험맨 피터팍이에요. 우선 오늘의 간단한 실험을 위해서 발돋움 전투 광명석 4개와 유물 2개를 조합한 화신상담 셋 유물을 준비해봤어요. 실험의 내용은 so simple합니다. 61레벨의 화신상담을 장착한 실험맨 저 피터팍과 아무것도 끼지 않은 61렙 조수 도니안과 함께 10시간 동안 허수아비를 두컵했을 때 경험치 양을 서로 비교하여 화신상담 400% 버프가 수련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 혹은 그냥 개뻘짓인 건지 지켜보는 쓰잘데기 없는 영상입니다. 그럼 조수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60일 금수량을 키우고 있는 또니라고 해요.
오케이, 이제 shut up. 긴 말 필요 없이 그럼 이제 허수아비를 두컵해볼까요?
와, 카메라다, 카메라!
10 hour later.
마음 같아선 10시간 풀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욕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 통편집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시간은 존나 소중하니까요. 그 결과 화신상담을 장착한 하사씨는 10시간 동안 약 1%가 올랐군요. 그럼 화신상담을 미착용한 또니씨는 몇 퍼 올랐죠?
네, 저는 겨우 피터팍씨 머리털만큼 올랐습니다.
정신 나간 놈인가요? 약 0.3%라니 정말 개코딱지만큼 올랐군요. 역시 화신상담 개이득. 그래서 오늘의 결론, 허수아비에게 광명석 화신상담 버프는 존앤 먹힌 자 개이다.